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입니다. 오늘도 핫한 공모주를 가져왔는데요. 그럼 살펴볼게요. 비씨엔씨입니다. 반도체 소재 업체입니다. 청약일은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입니다. 상장일은 삼월 삼일 목요일이고요. 최소 청약 금액은 육만 오천 원 열 주 기준 되겠습니다. 수요 예측은 좋았어요. 천팔백삼십일 대 일로 기대되는 공모주입니다. 균등 배정 수량은 최근 나온 풍원정밀과 같네요. 기대 수량은 한 주가 될 듯 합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은 공모주 수수료 무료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없는 분은 주말에 가입하세요. 내일까지 개설하셔야 합니다. 예상 시총은 천육백팔억 원입니다. 잠시 살펴보시면 공모 밴드가 구천 원에서 만 천오백 원이었죠. 그런데 공모가액은 만 삼천 원 초과했습니다. 우리에게 먹을 게 줄어든 것 같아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만큼 기관이 비싸게 사겠다고 한 것이니 긍정적으로 봐야겠어요. 공모가 산정을 위해 위-, 비교한 유사회사를 살펴볼게요. 평균 퍼가 이십사 점 팔 나오면서 주당 평가가액이 만 사천사백이십오 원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공모가는 상회를 했죠. 평가받은 할인율은 구 점 팔팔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아쉬움은 뒤로 하고 비슷하게 평가받았던 기업들을 살펴볼게요. 대부분 더블에서 시작했습니다. 샘씨엠에스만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시작을 했네요. 분명 좋게 평가받았던 기업인데 주식은 역시 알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군요. 평균값으로 예상을 해볼게요. 평균 상승률은 팔십오 퍼센트, 종가 상승률은 백십사 퍼센트였습니다. 예상 시가는 이만 사천오십 원으로 시가에 매도한다면 만 천오십 원 수익이 예상됩니다. 주당 평가가액이 만 사천사백이십오 원인 점도 참고하시고요. 할인을 못 받은 건 여전히 아쉽군요. 마지막으로 요약 정리해볼게요. 수요 예측 경쟁률은 천팔백삼십일 대 일로 높은 편이었고요. 기관 투자자 밴드 상단 이상 제시 비율이 백 퍼센트였습니다. 상단 초과 제시 비율도 구십칠 퍼센트에 육박했고요. 공모가 밴드는 십삼 퍼센트 초과했고요. 만 삼천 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한지 할인율은 구 점 팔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고요. 확약 비율은 이십이 점 팔오 퍼센트로 높은 수준이고요. 유통 가능 물량은 이십사 점 일팔 퍼센트로 적은 수준입니다. 아무리 봐도 비싸긴 하지만 매력적인 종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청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옆에 보이는 링크를 타고 가면 기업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있습니다. 기업 내용이 궁금하다면 클릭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였습니다.